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한옥 용어는 한옥 시공 순서 이 편입니다. 집터잡기, 설계하기, 기초공사, 초석 놓기까지 다루었던 일 편에 이어 이번 편에서는 치목부터 조립이 이루어지는 대목 과정까지 소개해 드릴게요. 한옥 시공 순서 중 다섯 번째는 치목입니다. 치목이란 나무를 깎고 다듬어 한옥의 각 부재로 만드는 작업을 말합니다. 한옥은 각 부재를 조립하여 만드는 구조이며 조립보다 치목에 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한옥 현장에는 도편수라고도 하는 대목수가 있습니다. 도편수는 집을 지을 때 목재에 따라 기둥, 보, 도리, 서까래 등을 치목하고 조립을 담당하는 기술자이자 책임자입니다. 한옥을 지을 때는 신재와 고재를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오래된 한옥을 해체해 나온 목재를 재사용하기도 하고 신재의 경우 건조 수축으로 줄어드는 수치를 감안해 치목하며 습기에 주의해 보관합니다. 치목이 끝나면 한옥의 뼈대를 세우는 조립을 시작합니다. 먼저 초석 위에 기둥을 세웁니다. 세울 때는 전후 좌우 수직을 잘 맞춰 세우는데 이를 다림보기라 합니다. 그랭이는 기둥이 기울지 않고 수평을 맞춰 세우기 위해 기둥 밑면을 초석 모양대로 깎아 밀착시켜 세우는 것을 말해요. 기둥이 세워지면 위로 보와 도리를 얹습니다.
기둥 상부에는 보와 도리가 끼워지도록 십자로 홈을 파 사괴 맞춤을 합니다. 기둥과 보는 맞춤으로 연결되고 도리와 도리는 이음으로 연결됩니다. 보가 끼워진 후 도리를 조립합니다. 건물 외곽 평주 위에는 주심도리를 놓고 용마루 아래에는 종도리를 놓습니다.
상량이요! 상량이요!
이 종도리를 놓을 때 중요한 행사 중 하나인 상량식을 합니다. 상량식에 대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상단에서 보실 수 있어요. 보통 목부재를 조립할 때는 결구하는 부분이 빡빡하므로 나무 망치로 내려쳐 결구시킵니다. 주요 구조부의 조립이 끝나면 처마선을 만드는 추녀와 서까래를 고정하고 지붕 모양에 따라 합각과 박공을 만들어 지붕틀을 완성합니다. 조립을 끝내면 한옥의 뼈대를 볼 수 있는 대목공사가 마무리됩니다. 이번 한옥 용어는 나무로 만들어지는 한옥 시공에서 중요한 과정인 치목과 조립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 한옥 용어는 기와부터 한옥이 마무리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궁금하신 한옥 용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알기 쉬운 한옥 용어 다음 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